2019년 민간경력자 공채 상황판단 영역 17번 문제 풀겠습니다. 다음 글과 상황을 근거로 판단할 때 갑을병 자동차 번호 끝자리 숫자의 합으로 가능한 최대값을 고르라고 합니다. 일단 요일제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운행할 수 없는 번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월요일에는 1, 2번으로 끝이 나면은 운행을 못한다. 나머지 3, 4, 5, 6, 7, 8, 9, 10으로 끝날 때만 월요일에 운행할 수 있다. 그런 의미죠. 그리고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면은 이 요일제가 아니라 홀짝제를 시행을 하고요. 시행일이 홀수면 홀수만 운행할 수 있고 짝수면 홀수가 아닌 차량, 그러니까 짝수만 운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시행이 되면 그렇게 된답니다. 이제 보시면요, 상황을 보시면 A사의 직원인 갑을병은 12일부터 16일까지 5일을 출근을 했고요. 12, 13, 14에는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 그리고 자동차 운행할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면 3명 모두 자신이 소유한 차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갑을병은 한 대씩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 12, 13, 14, 15, 16일을 출근을 했고요. 이 중에 여기 3일은 홀짝제를 해서 지금 12일에는 짝수만, 14일에도 짝수만, 13일에는 홀수만 운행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15일은 목요일이니까 7, 8번으로 끝나면 운행을 못 하고요. 16일은 99랑 0으로 끝나면 운행을 못 합니다. 갑부터 보시면요, 12일에 자기 자동차로 출근을 했대요. 그러니까 짝수란 얘기죠. 12일에 자기 걸로 출근을 했으면 12일에 했으면 짝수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따져보니까 4일을 자기 자동차로 출근을 했대요. 지금 12일에 했으니까 여기 되고 짝수니까 14일도 될 거고요. 13일은 홀수만 할 수 있으니까 못하겠죠. 그리고 15, 16에 다 했단 얘기인데 15, 16에 다 했단 얘기는 8이거나 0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갑의 자동차는 2, 4, 6 셋 중에 하나로 끝난다는 얘기가 됩니다. 갑은 2, 4, 6이 되고요. 을은요, 이번 주에 이틀만 자기 자동차로 출근을 했대요. 일단 을이 만약에 갖고 있는 번호판이 짝수라고 하면요, 여기 이틀을 이미 출근을 했어요. 그쵸? 그 상태에서 2, 4, 6이면은 이틀을 더 출근을 할 거고요. 8이면은 여기 16일은 출근을 하고 15일은 안 할 겁니다. 그쵸? 0이면은 반대로 되고요. 어찌되었든 이틀만 출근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따라서 을의 번호판은 홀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을의 번호판이 홀수이면 13일에 출근하고 12, 14일에는 안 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1, 3, 5 중에 하나가 있으면 15, 16일에 다 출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또 3개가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을의 번호판은요, 7이거나 7이면 이렇게 되죠? 9이면은 이렇게 됩니다. 을은 7이거나 9의 번호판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병은요, 13, 15, 16일에 자기 자동차로 출근을 할 수 있었대요. 13, 15, 16일에 일단 병은 홀수의 번호판을 갖고 있고요. 7이거나 9가 아닙니다. 15, 16일에 출근을 했으니까 1, 3, 5 중에 병의 번호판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1, 3, 5. 저희는 지금 최대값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6, 9, 5라고 생각을 하면 답은 20이 됩니다. 24번, 17번에 4번이 정답입니다. 팁이랄까 꼼수랄까 찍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저희가 구하고 있는 게 최대값이죠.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는 주어진 보기 중에 두 번째로 높은 값이 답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이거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고 제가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일일이 다 세봤거든요. 답이 뭔지. 그랬더니 두 번째로 높은 값이 답일 가능성이 가장 높더라고요. 또 반대로 최소값 문제는요. 최소값 문제는 두 번째로 작은 값 16이죠. 여기서는 이게 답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못 믿으시겠으면 <laughs> 기출문제를 직접 한번 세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떤 근거가 있는 게, 근거는 있죠. 통계적인 근거가 있긴 한데 사실 이게 답이 아니라고 해도 별로 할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시간이 부족하고 뭐 한 5분 남았는데 한 5문제 남았다. 그런 경우에 최대값, 최소값 문제가 거기에 껴있으면 이런 식으로 한번 찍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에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높거나 두 번째로 낮은 값을 고르시면 돼요. 최소값이면 16, 최대값이면 20을 고르시면 됩니다. 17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